2023년 5월 26일 추세 시황 분석 하방입니다. AI 관련 기술주들의 랠리가 투자 심리를 북돋우며 주식시장은 모처럼 만에 강세 마감되었습니다. 엔비디아는 월가 전망치를 웃도는 1분기 매출을 발표, 2분기 예상 매출액도 시장의 예상을 50% 이상 뛰어넘으며 주가가 25% 가까이 급등했으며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메타 등 기타 기술주들도 오름세를 보이며 Nasdaq 지수는 금일 1.7% 상승 마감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미 부채한도 상향 협상은 여전히 시장의 부담으로 작용하며 신용평가기관인 피치는 미국의 신용등급을 트리플 A로 유지하면서도 부정적 관찰 대상으로 지정하며 향후 하향 가능성을 경고하였습니다. Axa Investment의 수석 유럽 주식전략가 Guibout는 엔비디아의 실적 서프라이즈는 좋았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낮고 글로벌 경제 반등의 기미가 보이지 않으며 주가 밸류에이션도 이미 높은 수준에 있어 시장의 상승세가 지속되기는 어려워 보인다고 전했습니다.